지우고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위에 B열부터 H열 있죠? 요거 이렇게 드래그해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삭제합니다. A열 빼고 삭제하셔야 돼요. 됐어요. 자, 그러면은 제1작업 시트 클릭할게요. 자, 문제 읽어봅시다. 제1작업 시트를 이용하여 제3작업 시트 조건에 따라 출력 형태와 같이 작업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이제 복사 붙여넣기를 하지 않지만 복사할 때랑 범위는 같은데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B4부터 H12까지 블럭을 잡은 상태에서 위에 메뉴 삽입 클릭 했나요? 자, 그 다음 472페이지 똑같은 데인데? 응. 자, 위에 메뉴 삽입 클릭하시고 피벗 테이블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기존의 워크시트 클릭하고요. 위치에다가 클릭해 주시고 3작업에 3작업을 만들어 놨으니까요. 3작업 시트 클릭하고요. B셀 클릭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이게 한번 해가지고 넓어진 거니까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됐나요? 자, 그러면 오른쪽에 다음처럼 피벗 테이블 필드가 생기는데 1번의 지문을 보고 내가 어떤 필드를 선택을 해야 되는지 찾아봐 주시면 돼요. 자, 1번 읽어볼까요, 선생님 문제?
가격 및 개발사별 제품명의 개수와 하반기 판매량의 평균을 구하시오.
자, 가격 먼저 있죠? 가격 체크. 그 다음에 또 개발사, 또 제품명, 또 하반기 판매량.
개발사, 제품명, 하반기 판매량.
자, 체크를 하면 자동으로 영역에 배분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역 부분을 또 우리 입맛에 맞게 편집을 해야 돼요. 자, 가격은 출력 형태를 보면 어디에 있어야 돼요? 행에 있어야 되죠. 그래서 갑에 있는 가격을 드래그해서 행으로 옮겨줘요. 자, 그 다음에 개발사 어디 있어야 돼요? 열에 있어야 되죠. 개발사 열로 옮겨줍니다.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제품명 어디로 가야 돼요? 갑으로 가야 되죠. 그리고 하반기 판매량 어디 있어야 돼요? 갑에 있어야 돼요. 이때 제품명이랑 하반기 판매량이 다음처럼 두 줄일 때 제품명이 위에 하반기 판매량이 아래에 있으셔야 됩니다. 문제가 써져 있는 순서가 그러기 때문에.
했나요? 자, 그 다음에 하반기 판매량은 합계를 구하는 게 아니고 평균을 구해 달래요. 그래서 하반기 판매량에다가 클릭을 하고요. 여기. 그 다음에 각 필드 설정을 클릭을 합니다. 됐어요? 자, 그리고 사용하는 함수인 평균을 클릭. 그 다음에 여기 사용자 지정 이름에 보면 하반기만 써져 있거든요. 이름 잘려서 나오기 때문에 사용자가 직접 판매량까지 써주세요. 됐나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확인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하반기 판매량에 대한 평균으로 바뀌어요. 여기까지가 1번 조건. 아직까지는 문제랑 좀 다르죠? 자, 여기 출력 형태를 보면 열 레이블 대신에 개발사가 써져 있기 때문에 열 레이블에 클릭하고 개발사, 행 레이블에 클릭하고 가격 써주세요. 됐나요? 자, 그 다음 거 해볼게요. 2번 가격을 그룹화하고 개발사를 출력 형태와 같이 정렬해 달래요. 가격을 그룹화하는 것부터 먼저 가격은 행레이블에 속하죠. 그래서 여기 행레이블의 숫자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 그 다음에 중간에 그룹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시작값 얼마예요?
27,000,
27,001. 자, 그리고 끝값은 얼마죠?
36,000,
36,000. 자, 그리고 단위는 얼마씩 올라가요?
3,000.
3,000이죠. 3,000 써줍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확인 눌러주세요. 그러면 가격이 이제 그룹별로 계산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가요? 자, 그 다음 2번 조건의 두 번째 거, 개발사를 출력 형태와 같이 정렬하고, 개발사가 열이잖아요. 소리아, 아람, 지성소프트 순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는 지성소프트, 아람, 소리아 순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개발사 오른쪽에 조그마한 화살표를 클릭하고 텍스트 내림차순 정렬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지성, 아람, 소리아 순으로 정렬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되셨나요? 자, 그럼 2번 조건 끝. 이제 3번 조건을 해볼 거예요. 3번에 레이블에 있는 셀병합 및 가운데 맞춤 적용, 빈 셀은 별별로 표시, 행의 총합계를 지우고, 이렇게 세 가지 레이블에 있는 셀병합 및 가운데 맞춤 적용이랑 빈 셀 별별이랑 행의 총합계를 지우고 다 어디 가서 한다고요? 피벗 테이블 옵션에서 한다고. 그래서 B셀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 피벗 테이블 옵션을 클릭합니다. 했나요? 자, 그럼 창 뜨죠? 여기에 이제 레이아웃 및 서식에 보면 레이블에 있는 셀병합 및 가운데 맞춤 있어요. 요거 체크. 그리고 빈 셀 표시 옆에 공란에다가 우리 뭐 쓰기로 했어요? 공란에 별별 쓰기로 했죠? 그래서 여기 빈 셀에다가 별별 넣어줍니다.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위에 요약 및 필터 클릭하고요. 자, 그 다음에 행의 총합계 표시 체크 풀어주세요. 그리고 아래쪽에 확인 눌러주면 다음처럼 오른쪽에 떴던 행의 총합계 없어졌고요. 비어있는 공란에 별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셀이 병합돼서 지성소프트가 제품명과 하반기 판매량이 중간에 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요? 자, 그러면 나머지 이제 출력 형태와 맞게 작성하시오 해볼게요. C5부터 H8까지 블럭 잡아줘요.
했나요? 자, 그리고 홈 가운데 맞춤 눌러주고 됐어요? 그리고 표시 형식의 쉼표 스타일 눌러주면 다음처럼 이렇게 별은 두 가운데로 오고 숫자는 정수로 표시가 됩니다. 여기까지 해주면 끝나요, 이 문제. 설명 자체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데 좀 이해가 안 가야, 이해가 좀 잘 안 가시나 봐요. <laughs> 많이 헤매시더라고. 그래서 요거 문제 지문이야, 선생님. 순서가 안 바뀌거든요. 똑같이 나와. 그냥 외우세요, 안 되면.
알겠습니다.
하는 방법을 <laughs> 그냥 외우세요. 외워버려요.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요거는 저장 안 함하고 끌게요. 제가 넣어드려야지. 교재 페이지는 479페이지입니다. 제가 파일 지금 방금 하나 더 보내드렸거든요. 마지막 거 그거 열어주세요. 3시 30분이네. 지금 했나요? 자, 온라인 게임 수익 현황 파일 열렸나요? 자, 그러면 1번 문제 풀어볼게요. 제1작업 시트를 이용하여 제3작업 시트의 조건에 따라 출력 형태와 같이 작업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B4부터 H12까지 블럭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컨트롤 C, 그 다음에, 아니, 컨트롤 C래. 아이고, 정신 차려. 컨트롤 C 아니고 삽입, 그리고 피벗 테이블 클릭 했나요?
약간
똑같은 범위 잡고 위에 메뉴 삽입, 피벗 테이블 클릭,
했어요.
그 다음 기존 워크시트 클릭, 그 다음에 위치 클릭, 3작업 클릭, 출력 형태에서 B2셀부터 시작을 하니까 B2셀 클릭 했나요?
네.
그리고 확인. 자, 그러면 왼쪽에 피벗 테이블 1이라고 생겨요. 오른쪽에 피벗 테이블 필드가 생기고요. 그런가요?
네.
자, 그러면 다음처럼 피벗 테이블 1이 왼쪽에 생기고 오른쪽에 피벗 테이블 필드가 생기는데 1번의 조건을 보고 내가 사용해야 되는 필드를 찾아줘야 돼요. 1번 읽어볼까요?
만족도 및
만족도 및 분류별 게임명의 개수와 수익금 100만 달러의 평균을 구하시오. 자, 그럼 여기 필드 뭐 선택해야 돼요? 첫 번째. 만족도, 그 다음 분류, 그 다음 게임명, 그 다음 수익금. 게임명, 분류, 수익금, 만족도 체크. 됐어요. 됐어요. 자, 그러면 다음처럼 체크를 하면 여기 영역에 자동으로 배분이 되는데, 하지만 우리는 문제를 보면서 배분을 다시 해야 되죠. 자, 만족도는 어디로 가야 돼요, 선생님? 행으로 가야 되죠. 갑에 있는 만족도를 드래그해서 행으로 옮겨줘요. 자, 그 다음에 분류는 어디로 가야 돼요? 열로 가야 되겠죠. 그리고 게임명 어디로 가야 돼요, 선생님? 갑으로. 그 다음에 수익금 어디로 가야 돼요? 갑으로. 이때 게임명이 문제의 지문에 먼저 나오니까 위에, 수익금이 아래에다가 배분시켜줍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그러면 여기 수익금 100만 달러의 합계를 구하고 있는데 우린 뭘 구해야 돼요? 평균을 구해야 되죠. 그래서 요거 클릭, 값필드 설정 클릭합니다. 했나요? 자, 그 다음에 값필드 설정에 여기 선택한 필드의 평균을 눌러주고 위에 사용자 지정 이름을 보면 평균 수익금까지밖에 안 써져 있을 거예요. 뒤에 100만 달러를 별도로 입력을 합니다. 꼭 이렇게 나와요. 뒤에 입력해야 되게. 됐어요. 자, 그리고 선택한 필드, 아니야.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확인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처럼 수익금 100만 달러가 뒤에 붙어요. 그런가요?
자, 2번 문제 만족도를 그룹화하고 분류를 출력 형태와 같이 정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 만족도가 행 레이블에 해당하잖아요. 맞아요? 아, 근데 안 써져 있으니까 우리 씁시다. 여기 행 레이블에 클릭하고 만족도 열 레이블에 그냥 클릭하고 분류 일단 씁시다. 그냥 클릭하고 쓰면 돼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만족도에 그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숫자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 그룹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시작이 얼마예요? 4.1이죠? 끝값은 얼마죠? 5. 그 다음에 얼마씩 올라가고 있어요, 선생님? 0.3씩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단위를 0.3 이렇게 묶어줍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확인. 그러면 0.3씩 묶인 그룹이 완성이 돼요. 그런가요? 자, 이제 2번 문제의 분류를 출력 형태와 같이 정렬하고 분류가 여기 시뮬레이션 위에 있죠. 자, 근데 문제에 보면은 역할 수행이 먼저 와야 되고 시뮬레이션의 맨 마지막에 와야 돼요. 순서가 완전히 뒤바뀌었어요. 그래서 내림차순으로 순서를 바꿔줄 거예요. 분류 오른쪽에 조그마한 화살표 클릭하시고요. 텍스트 내림차순 정렬 클릭합니다. 그럼 역할 수행 아케이드 시뮬레이션으로 정렬이 돼요. 됐나요? 자, 이제 3번 조건 하겠습니다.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 적용. 빈 셀은 별별별로 표시하시고 행의 총합계를 지우고 해달래요. 이렇게 세 가지는 다 어디서 한다고? 피벗 테이블 옵션에서 한다고. 그래서 B 셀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피벗 테이블 옵션 클릭합니다. 참고로 다른 셀에서도 피벗 테이블 옵션 나오니까 어디서 우클릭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사실. 자, 그럼 창 하나 떴죠? 자, 그리고 레이아웃에 뭐 눌러야 돼요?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 클릭을 하면 체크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빈 셀 표시에다가 뭐 썼으면 좋겠대요? 별 3개.
했나요? 자, 그 다음에 위에 요약 및 필터 클릭하고요. 행의 총합계 표시에 체크를 풀어줍니다. 됐어요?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다음처럼 역할 수행 아케이드 셀 합쳐진 거 확인되시고요. 비어 있었던 셀에 별별별 들어간 거 보이고 오른쪽에 떠있던 행의 총합계가 지워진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나머지 사항은 출력 형태와 동일하게 해달래요. C5부터 H8까지 블럭을 잡아줍니다. 잡았나요? 자, 그리고 홈으로 가서 가운데 맞춤 쉼표 스타일 넣어주세요. 됐나요?
네.
자, 여기서 잠깐 선생님 저희가 문제를 푸다가 오타를 낼 수도 있죠. 그래서 아무리 넣어도 여기가 출력 형태와 다르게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간혹 가다가. 그 경우는 100% 제1작업에서 오타를 낸 거예요. 그러면 그 오타를 찾아서 수정을 해야 되겠죠. 근데 1작업에서 수정을 한다고 해서 여기가 고쳐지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1작업에 가서 수정을 하고 3작업에 돌아와서 위에 피벗 테이블 분석에 보면 새로 고침이라고 있어요. 요거 그림 눌러주면 됩니다. 글씨 말고 그림. 그러면 그 수정한 게 반영이 되면서 고쳐져요. 피벗 테이블도. 거기 새로 고침 그림 위에 걸로. 지금 눌러도 반응이 없지 수정한 게 없잖아요. 오케이? 여기까지 하면 1번 문제 끝. 어렵지 않죠? 자, 요거 지우고 혼자 한번 해보실 건데 B열부터 H열까지 드래그, H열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 삭제 해주세요. 됐어요? 그 다음에 제1작업 시트 클릭하시고 혼자 한번 해보실게요.